Importance 되겠습니다. 중요성. 어? 의죠? 어? 자, 실험적인 learning, 학습의 중요성은 중요성이 중요성이라는 것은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 depend on이다. depend on, depend on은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의존하는 거, 의존하는 거, 의지하는 거야. Strongly 되겠습니다. 강력하게. 뭐에 의존하냐면 nature, 이거 본질, 본성, 뭐 이런 뜻. 속성, activity, 활동의 속성, 본질에 많이 의존하는 거야. 자, there are high risk activity. 자, I, E, R가 있다는 뜻이야. 야, 있어. High risk, 고위험. Activity, 활동이 있어. In which, in which 관계사가 되겠어. 자, 그 고위험 활동이 있는데, 이 in which where를 바꾸는데, 이 고위험 활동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 또 에이전트 되겠습니다. 그 에이전트라는 것은 뭐냐면 이 담당하고 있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아, 뭐죠? 담당자. 이 담당자는 have to limit, limit 해야만 하는 거야. 제한을 하는 거겠지. 뭘 제한해야 할까? 그들의 어, 실험을 제한을 해야 돼. 왜냐하면 이런 얘기죠. Have to must의 뜻이구나. 그죠? 어, 그들은 바로 에이전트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이 their는 에이전트. 실험을 제한해야 돼. 위험, 너무, 너무 위험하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실험을, 실험적인 건 제한하는 거야. 왜냐하면 they could conflict with the normal performance. 어, 그것, 그들이 어, conflict 충돌하는 거야. With는 와야. Normal, 어, 보통의 performance, 성과, 수행력과 충돌할 수 있, 상충할 수 있으니까 that has to be achieved 바로 치겠습니다. 이 that은 뭐냐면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꾸는데 선행사가 바로 보통의 성과를 얘기해요. 보통의 성과는 도대체 뭐야? Be achieved, 달성되어야 되는 달성, 성취되는 성이죠? 성취되어야 되다라는 뜻. 그러니까 성취되어야 될 일반적인 성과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랑 충돌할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실험적인 거는 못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실험적인, 실험적인 거 괜히 했다 어떻게 되는 거야? 성과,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내야 되는 성과도 못 낼 수도 있거든. 예?
자, airline pilot, 비행기 파일럿 조종사들과 surgeon, 외과 의사들은 cannot, 어, 뭐뭐 할 수 없다. learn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어, in로죠. 이런 식으로 배울 수. 야, 이와 비슷하게, similarly, 이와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있어. 사람들 managing 쭉쭉쭉쭉쭉 여기까지 가르치면 되겠어. 사람들은 회피하는 거, avoid 회피하는 거겠지. 회피를 하게 될 거야 이런 얘기죠. 어, managing이 관리하는 거야. 뭘 관리할까? Marshal, marshalling yard. Marshalling이 이렇게 정렬을 척척척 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그 조차장, 철도 조차장을 얘기해. 그러니까 막 정리, 정렬을 시켜줘. 야드는 마당이죠. 막 줄 같은 걸 잘 척척 세워주는 마, 마당. 그래서 철도 조차장. 또는 뭐 하는 거야? Regulating. 자, 병렬 구조죠. ing. Regulating은 조정, 조절 하는 거야. 조절, 조정하는 사람들. 뭐를? Flow는 흐름이야. 흐름. 뭐를, 뭐의 흐름을? Subway train traffic. Subway train이 뭐냐면 교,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의 트래픽, 교통 흐름. 이런 것들을 막 조정해주는 그런 사람들은 회피할 거란 말이야. <clears throat> 실험, experiment를 회피할 거야. 어디에서? Normal course of their work. 어, 과정에서. Normal이니까 보통의 과정에서. 그들이 하는 일의 그 일반적 과정에서 실험 같은 유형은, 유형은 회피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 실험이라는 게 문맥상 의미가 뭐야? 이게 뭐야? 새로운 거란 말이야. 새로운 거. 그죠? 아니, 새로운 거 하면 안 되지. 이 교통 흐름 같은 것들 이렇게 조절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기차 같은 거 줄 맞춰주는 거 하는데, 새로운 거 하면 큰일 나는 거지. 그지? 딱 항상 규칙대로 해야 되는 거야. 그죠? Any라는 것은 뜻이 이렇게 해야 돼. Any는 어떤, any 여기다 적어줄게. Any. Any가 있어. Any 플러스 단수명사가 나온 거야, 지금. 단수명사 하잖아. 타입. 그러면 얘는 어떤 뭐뭐라도 이런 정도. 어떤 실험적 유형, 실험적 유형은 어떤 실험 유형이라도 어떤 실험 유형이더라도 회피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by contrast, 대조적으로, 이와 대조적으로 선생님께서는요. 선생님께서는 carry out은 수행하다, 실행하다. 수행, 실행할 수 있어? Educational, 교육적인 experiment, 실험을 이런 얘기죠. 그리고 craftsman 되겠습니다. 요거는 공예하는 사람, 공예인 이런 사람들도 look for 무엇을 찾을 수가 있어. 뭘 찾을까? 새로운 솔루션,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는.
To 어디 어디로 가는, 뭐로 가는 해결책이야? particular 특정한 문제, 특정한 거, 그죠? 특정한 particular 문제, 문제로 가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어. during 뭐 하는 동안에 production 생산의 프로, 생산의 프로세스, 생산 과정 동안. 그러니까 여기는 그 새로운 거, 새 것을 안 하는 사람 얘기고 아래는 새 것을 하는 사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by contrast가 들어가. 네. 오케이. 자, 에러라는 거, error element, 오류 요소, 오류가 될 만한 요소들, 그들의 professional, 그들의 에, 그들의 프로페셔널 전문적인. 그래서 그들은 누구겠어요? 그들은 그들은 바로 선생님. 그럼 요, 요, 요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이나 그 공예인 같은 그 사람들의 전문적인 어, trial and error, 이건 시행착오. 시행착오가 있는데 시행착오에 이 오류 오류가 될 만한 그 요소들은 요소들은 is rarely 어, consequential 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rarely가 드문 거야. 부사 부사로서 드물게 이런 얘기죠. 어, 드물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나타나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과로 나타나는 건 드물어 이런 얘기. 그러니까 시행착오는 되게 드물어. At least 최소한. Insofar as는 뭐뭐 하는 한. 자, 이거 아래 아래 거 하는 한, 아래 거 하는 한, 이 오류는 드물게 나타나는 거. 오류가 안 나, 잘 안 나타난다는 얘기야. 자, 어떤 경우에 오류가 안 나타나냐면 outcome이라는 거죠. Outcome. 이 결과라는 것이 있는데 결과라는 것이 이 assess, assess가 평가하는 거니까 평가되는 거야. 수동이니까 평가가 돼. Rapidly, rapidly가 빠르게. 평가가 빨리빨리 나와. 그리고 method, 방법이라는 것이 이거 adapted 조, 이게 수동이야. 조정되는 거. 방법 같은 경우도 바로바로 조정돼. 그러면은 실수가 줄어들어. 알겠죠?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시도하더라도 그 새로운 걸 시도해서 결과가 나왔어. 근데 그 결과를 빨리빨리 평가해. 그리고 그걸 조정하는 거야. 그러면 실수가 줄어드는 거야. 자, 팩트, 사실이죠. Of being able to carry out this type of learning 되겠습니다. 사실은 of라는 사실, 자, of라는 그 사실은 depends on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라는 거죠. 자, 어떤 사실이냐면 being able to 할 수 있는 것, carry out 실행할 수 있는 것, 이런 유형의 학습을 실행할 수 있는, 이런 유형의 학습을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것, 되는 것은 된다는 되, 이런 있게 된다는 바로 그런 사실은 뭐에 달려 있는 거냐면 본성, 본질에 달려 있어. 뭐에? risk 하고 in immediacy. 그러니까 뭐냐면 A 위험이죠. 위험과 뭐가 하나 있어. 그 다음에 the immediacy 즉시성. immediate에서 온 거죠. 즉시성. 또는 delay 지연, 지연 of the effect. effect라는 것은 어, 이 효과, 효과의 즉시성 이런 거에 이제 달려 있다라는, 아시겠죠? 그래서 thus 그리하여 결론 내리고 있어요. 그리하여 명시적으로, 아 명시적인 거 ly 명시적인, 아 여기 cognitive가 형용사니까 명시적으로로 해야 되겠네. 명시적으로 cognitive 인지적인 학습 학습이라는 것 학습이라는 것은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는 거야. 구성돼 a series of 일련의 일련의 planned 계획이 돼 있어. <clears throat> 계획이 되어 있고 그 다음 뭐예요? 음, 어, weakly 약하게 controlled 통제된 실험의 실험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병렬 구조 planned 피피 있죠? controlled 피피 되겠죠. 실험으로 다. 아시겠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